Hello everyone. 강남 글로벌 어학원의 Raina입니다.
Hello everyone. 강남 글로벌 어학원의 Brenner입니다.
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mess up 두 번째 시간입니다.
네, 지난 시간에 제가 mess라는 말은 명사로 엉망인 상황을 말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.
네.
뭐 지저분한 상황인 것, 그러니까 뭐 단순히 방이 지저분하고 그런 것도 mess지만 상황이 지저분해서 엉망인 것도 mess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
그럼 이번 mess up은 어떤 뜻인가요?
오늘은 그래서 망치다 혹은 실수하다 이런 의미로 알아보도록 할게요.
네. 그럼 망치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일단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시험이네요. 물론 시험에서도 쓸 수 있겠죠?
당연하죠. 자, 이제 학생분들 기말고사 거의 끝나갈 시점인 것 같은데 기말고사를 혹시나 망치신 학생분들의 마음을 제가 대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I messed up the final term. I messed up the final term.
제 경우에는 시험을 망친 건 아니지만 시험 보다 보면 이제 문제를 실수로 틀리곤 하잖아요.
그렇죠?
어떤 문제를 실수로 틀려서 걱정하는 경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
뭐 그렇다면 뭐 어떤 문제를 틀린 것 같아서 걱정된다 이런 말 하시는 거죠?
네.
네, 그러면 I'm worried that I messed up some question on the test. I'm worried that I messed up some question on the test.
그럼 뭐 단순히 시험만 망치는 건 아니잖아요, 브레너 선생님.
네, 그렇죠. 예, 물론 예를 들면 Raina 쌤은 인생에 있어서 어떤 기회를 놓친 적이 있으신가요?
뭐 일단은 시집갈 기회를 놓쳤고, 뭐 하지만 뭘 하나를 콕 집어 생각해봐도 역시나 시집갈 기회를 <laughs> 놓친 거네요.
네.
<laughs>
그거는요, 제 마음이 아파서 영어로 못 해드리겠어요. 그래서 제 경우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
말씀해 보세요.
네, 저는 길거리에서 캐스팅될 뻔했던 적이 있었거든요.
뭐요? 아니 어제 잠을 많이 못 주무셔가지고 지금 완전 헷갈리시나 본데 브레너 선생님 이거 방송이에요, 방송.
아니, 좀 적절한 예문 찾다 보면 좀 그렇게 좀 무리수를 던질 수 있고 그런 거지. 아무튼
그러니까 무슨 배우로 데뷔할 기회를 날렸다 뭐 이 말씀 지금 하시고 싶으신 거예요?
exactly 정확합니다. 자, 그래서 흔히 뭐 날려버리다 이런 말도 mess up 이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갖고 자, 그 말을 한번 바꿔보면 I had a chance to be an actor, but I messed it up. I had a chance to be an actor, but I messed it up. 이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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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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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문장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빨리 가죠. 네.
나 기말고사 망쳤어.
I messed up the final term. I messed up the final term.
나 시험 문제에서 좀 실수한 것 같아 걱정돼.
I'm worried that I messed up some question on the test. I'm worried that I messed up some question on the test.
나는 배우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날려버렸어.
I had a chance to be an actor, but I messed it up. I had a chance to be an actor, but I messed it up.